뉴스와 인물입니다. 평양에서 열린 남북 정상회담이 마무리됐는데요. 특별수행단 자격으로 평양에 다녀온 박지원 의원과 함께 방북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십팔 년 만에 평양을 다시 방문하셨는데요. 먼저 방북 간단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천 년 육일오 정상회담은 십팔 년이고 십육 년 만에 평양은 다녀왔습니다.
네.
우선 이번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의 남북정상회담은 대성공이었고 특히 미국을 움직이게 만들었다는 것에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상 십육 년 만에 가본 평양은 많은 개혁 개방 그리고 발전 또 희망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참으로 많이 변했고 그 주민들도 너무 멋있고 어, 활기찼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어, 그렇다면 혹시 이번에 김정은 위원장이나, 어, 김영남 상임위원장과 좀 특별한 대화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까?
뭐 정상끼리 나누는 대화지만은 저는 좀 기회를 가질 수 있었는데 특히 김정은 위원장 등 북한의 모든 고위 간부들은 김대중 대통령과 박지원 장관 선생이 뿌린 역사적인 육일오가 오늘의 영광을 가져왔다라고 하면서 김대중 대통령에 대한 한없는 존경과 저에 대한 애정 표시를 강하게 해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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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다면 이번 평양에서 열린 남북 정상회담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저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대성공이고 특히 미국을 움직였다는 것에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네.
에, 능라 또 오일 체육관에서 십오만 북한 인민들이 꽉 차 있는 곳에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나와 김정은 위원장은 한반도 비핵화를 위해서 완전 합의를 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북한 주민들에게 연설을 하니까 처음에는 약간 주춤하더라고요.
네.
그러더니 우레와 같은 박수와 함께 함성이 터져 나오는 장면을 보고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한반도 비핵화에 대해서 김정은 위원장이 제안을 했지만은 북한 인민들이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고 박수를 치는구나.
네.
이건 굉장히 의미가 있었고 이 모습을 꼭 미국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여줘야 된다 하는 생각도 갖게 했습니다.
그렇다면 어, 김정은 위원장의 서울 답방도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특히 식사 자리에서 김정은 위원장이 태극기 부대 많은 방해가 있기 때문에 북한 측 고위 간부들은 태반이, 즉 많은 사람들이 위험하니까 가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태극기 부대 그런 거 있는 걸 괜찮지 않습니까?
네. 네.
저도 이해를 합니다. 이런 모습을 볼 때 우리가 성격들이 대개 중고등학교 때 이루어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역시 김정은 위원장은 중고등학교를 서양, 스위스에서 다녔기 때문에 저렇게 개방적이고 진취적이구나 하는 것을 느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북미 관계가, 즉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성공하면은 틀림없이 답방한다, 서울에 온다, 이렇게 확신합니다.
네. 그렇군요. 어, 남북 철도 연결도 이번에 좀 가시화가 됐습니다. 그런 점에서 현재 호남고속철 이후, 어, 호남고속철 이 단계 건설 사업도 좀 빠르게 당겨져야 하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송정 목포 간 케이티엑스 노선은 계획대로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금년까지 설계를 끝마치고 노선이 확정되면은 공사가 되는데, 이제 그 김대중 대통령께서 말씀하시던 철 실크로드가, 즉 목포에서 출발한 기차가 평양을 거쳐서 시베리아를 거쳐서 런던과 파리까지, 부산도 마찬가지고.
음.
그런데 이번에 철도 문제 협약이 많이 됐지만은, 거듭 말씀드립니다만은 남북 간에 어떤 협약이 이루어졌다고 하더라도 북미 간에 정상화되지 않으면은 안보리 제재나 미국 제재, 또 우리 정부의 오이사 제재 때문에 실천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그렇게 성급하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모든 준비나 연구나 하고 하지만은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성공하고 앞으로 북한과 미국이 비핵화를 위해서 차근차근 해나가는 것을 먼저 해야 된다.
네.
그래서 선 북미 관계 개선 후 남북 관계 발전, 그때 철도도 생각하는 것이 좋지, 너무 생각밖에 생각할 필요는 없다. 저는 그렇게 좀 보수적으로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박지원 의원이었습니다.